자, 10원짜리가 있어요. 제가 이쪽 손으로 10원짜리를 잘 가져가서 나눠주면 100원짜리 두 개가 됩니다. 어떻게 했냐고요? 잘 보세요. 동전은 3개가 있습니다. 10원짜리 하나와 100원짜리 두 개. 100원짜리 두 개는 이순신 할아버지 두 분이 마주보고 있게 잘 엄지와 검지 사이에 놓습니다. 그리고 10원짜리를 그 앞에다가 딱 놓습니다. 자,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일반적인 생각, 100원짜리는 10원짜리보다 큽니다. 절대 10원짜리 뒤에 100원짜리를 감출 수는 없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이렇게 보여주면 100원짜리 두 개가 지금 10원짜리 뒤에 잘 숨어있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잘 보여주시고요. 오른손으로 10원짜리를 밀어서 100원짜리 뒤로 가게 놓습니다. 자, 10원 가려주면서 해야겠죠. 지금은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만 놓으면서 나눠주는 거 간단합니다, 사실은. 자, 근데 이게 상대방한테 안 보이게 하려면은 오른손이 전체가 가서 10원짜리를 놓고요. 소리가 잘 안 들리게 100원짜리 위에 놓습니다. 그 다음에 나눠서 바로 뒤집어주면 100원짜리 두 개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동전 마술은 이거 굉장히 간단한 거지만 여러 가지 마술이 섞여가지고 상대방한테 신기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제가 만약에 100원짜리를 가지고 다른 마술 하나를 딱 보여주고 끝낸다면 상대방들은 저게 뭐가 재밌지? 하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마술을 보여주면서 이것까지 같이 보여주게 되면은 상대방한테는 굉장히 신기하게 다가오게 되죠.